말하여라 마리아, 길에서 무엇을 보았느냐? 살아나신 그리스도의 무덤, 부활하신 그분 영광 나는 보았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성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와 예수님께서 사랑하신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였다. 누가 주님을 무덤에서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그렇게 울면서 무덤 쪽으로 몸을 굽혀 들여다보니 하얀 옷을 입은 두 천사가 앉아 있었다. 한 천사는 예수님의 시신이 놓였던 자리 머리맡에, 다른 천사는 발치에 있었다. 그들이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하고 묻자 마리아가 그들에게 대답하였다. 누가 저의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그러나 예수님이신 줄은 몰랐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여인아 왜 우느냐, 누구를 찾느냐 하고 물으셨다. 마리아는 그분을 정원지기로 생각하고 선생님, 선생님께서 그분을 옮겨 가셨으면 어디에 모셨는지 저에게 말씀해 주십시오. 제가 모셔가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야 하고 부르셨다. 마리아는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이는 스승님이라는 뜻이다. 예수님께서 마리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아직 아버지께 올라가지 않았으니 나를 더 이상 붙들지 마라. 내 형제들에게 가서 나는 내 아버지시며 너희의 아버지신 분, 내 하느님이시며 너희의 하느님이신 분께 올라간다 하고 전하여라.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모두 자리에 앉으십시오.
지금은 이제 유학 갔다 와서 귀국을 하고 또 박사학위도 따고 이렇게 돌아온 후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근데 이제 가끔 전화를 이제 유학 때 해요. 근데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뭐해? 그러면은 공부하는 것도 보는데 많이 하는 게 뭐해? 그러면은 아, 장조림 먹고 싶어서 지금 고기 찢고 있어요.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또 전화해서 뭐해? 그러면은 아, 지금 김치 담그고 있어요, 형. 왜? 그러니까 근데 유학생들은 공부 안 하냐? 그랬더니 형, 이런 게 팔십 퍼센트예요 라고 얘기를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혼자 있어야 되니까 결혼을 하고 가면은 이제 또 그, 어, 어, 엄마들이 이렇게 하잖아요. 아내들이 해주잖아요. 뒤, 이 뒷받침을. 근데 이제 그게 아니니까 그 시골 본당 그 반지하에 서서 <laughs> 장조림가 형, 그리고 막 김치 담궈, 그다음에 뭐 계란 졸였어요. 그다음에 밥해 밥 먹어야 돼요, 이렇게 하고. 근데 가끔 전화해보면 또 이제 공부하고 있고 막 이렇게 걸 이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야, 참 유학 생활이 진짜 잠깐 유럽에 여행 가는 거는 오케이. 그러나 가서 사는 거는 참 이게 생활은 어디에서나 좀 어, 녹록치 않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면서 유학 갔다 오신 분들이 어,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어, 좀 견디고 이렇게 오신 거다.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히 이제 존경한다, 아, 존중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근데 이제 장조림 가면서 이렇게 얘기를 해요. 형 뭐 요즘 어떻게 지내요? 이렇게 이, 이 이제 그 당시에 이렇게 얘기를 하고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어, 뭐 이제 뭐 어떤 현안에 대해서 물어보기도 하고, 그다음에 지금 교구 분위기에 대해서도 물어보고, 근데 잘 모르죠. 저도 뭐 본당에만 있고 하니까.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러저런 얘기를 하고 코로나에 대해서 얘기를 하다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형 뭐 어떻게 생각해요? 거기에 대해서 어떤 질문이 있었는데 나는 이렇게 생각을 한다. 이제 피정 때도 말씀드리고 여러 때도 여러 상황에서 말씀드렸었는데, 나는 어, 책상 예언을 하는 달인들에게 우리가 지나치게 어, 네가 기분이 나쁠 수 있지만 유학을 다녀왔다는 이유로 책상 예언을 하는 책상 예언의 달인들에게 지나치게 권위를 부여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든다. 그리고 그 유학을 갔다 왔으면 유학 갔다 온 대로 나름대로 실력으로 증명을 해야 된다. 니네가 유학 생활을 십 년 했으면 십 년 한 만큼 그 한국에서 본당 생활을 십 년 한 사람은 본당에서 유학 생활 한 것과 다름이 아니다. 그래서 굳이 유학을 다녀왔다는 이유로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 검증되지 않은 걸 가지고 모든 분야에서 지나치게 권위를 부여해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을 우리가 맹목적으로 따라야 되는 건 아닌 것 같다. 어, 그래서 너도 와서 어, 실력으로 검증하고 또 현장에서 실전으로 너를 증명하는 게 필요할 거다. 그게 유학자는 어, 실전에서 증명하는 게 번역이고 공부하고 논문을 쓰는 거라면 그렇게 실전에서 증명을 해라. 그리고 대신 그 갔다 왔지만 본당에 가면 본당에서는 본당 나름대로 실전이니까 그 실전에서 너를 증명해내는 게 필요하다라고 이제 뭐 제 의견을 얘기했습니다. 근데 저는 유학 다녀오신 분들을 존중한다라는 걸 먼저 말씀드렸어요. 근데 어, 그 유학을 다녀왔다라는 그 스펙 때문에 다른 게 다 유학이라고 하는 스펙에 매몰이 돼서 다른 분야에서도 괜찮겠지라고 하면서 그 유학자와 유학자의 실력과 유학자의 인격을 연동해서 같이 생각할 필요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예. 그리고 너무 갔다 온 거에 대해서 뭐 다녀오지 못한 것에 대해서 다녀온 사람 앞에서 그러니까 쫄 필요도 없고요. 그냥 저희는 이제 여기에서 한국에서 한국에서 유학 생활을 한 거나 다름 아닌 거죠, 생활을. 근데 이제 이런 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 가지 면에서 어, 그런 것들에 매몰돼서 내가 어, 아니면은 뭐 다른 분들을 보게 되면은 어, 이렇게 동경을 하기도 하고 아니면은 흔히 말씀드린 위축되기도 하고 막 이런 모습들을 이제 보게 돼요. 근데 그것이 말씀드린 것처럼 그 사람이 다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가 공부한 분야에 있어서의 지식의 총량이나 그가 경험했던 것에 있어서의 뭐 유학생활에서 뭐 단호함 이런 것들에 있어서는 다른 경험을 했겠죠. 그리고 지식의 총량도 다를 수 있죠. 또 지식의 어떤 뭐 어, 음, 그게 이제 없는 분야를 공부해 왔다면 굉장히 독보적인 부분이겠죠. 근데 이제 그러한 것들이 독보적인 지식과 그 배워왔던 지식의 총량이 곧 뭐 우리와 비교해서 우월하거나 또 아니면 뛰어나다라는 거에 기준이 되면 안 되고 거기에 매몰돼서 위축될 필요가 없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근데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이렇게 한 사람은 다를 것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한 사람을 범주화해서 그것과 연계해서 전체의 그거를 규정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집단사고라고 얘기를 하는데, 집단사고라는 게 이런 거잖아요. 경력이나 아니면 그가 속한 특정 집단, 그러니까 집단의 특성으로 한 사람을 미루어 짐작하고 그 사람을 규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 이 사람 유학자니까 이렇게 되겠지. 아, 그다음 이 사람은 이러니까 이러하겠지라고 하면서 집단적으로 이게 이 굉장히 좀 좋게 생각할 수도 있고 나쁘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때문에 좋게 하는 부분에 대해서 보면은 성공한 사람은 부지런할 것이다. 예. 그 성공한 사람은 인격이 좋을 것이다. 또 예를 들면 성공한 사람은 머리가 좋을 것이다. 와 같은 지레 짐작이 집단 사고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이제 성공한 사람이 뭐 어떻게 성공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 사람이 머리가 좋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성공한 사람이 인격이 좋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성공한 그것만 놓고 이 사람은 이러이러하게 훌륭할 거야 라고 하면서 생각하는 이거를 이제 우리가 집단 사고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한마디로 이제 표현하면 뭐 집단 사고이고 뭐 유학 뭐 말씀을 드렸는데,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거예요. 자고로.
한마디로 다른 표현을 쓰면 모름지기 이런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모름지기 유학자란 이러이러할 거야. 이렇게 모름지기 어, 남자란 이러이러이러 해야지. 어, 모름지기 자고로 여자란 이러이러 해야지. 그다음에 모름지기 성직자란 이러이러 해야지. 모름지기 수도자란 이러이러이러 해야지 라고 하는 이제 그거를 이제 딱 규정을 딱 지어 놓는 거죠. 근데 이제 모름지기가 이제 뜻이 이제 마땅히, 응당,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모름지기인 거예요. 모르긴 몰라도, 내가 잘 몰라도 당연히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라고 하는 게 이제 모름지기인 거죠. 그러니까 모름지기라는 게 이렇게 규정을 딱 해놓는 거예요. 모름지기 그렇게 해야 되는 거야 라는 게 규정을 딱 지어놓게 어, 되는 거죠. 근데 이 모름지기가 제가 이제 뭐 나쁘다 말씀드린 게 아니라 두 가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 이런 이제 집단 사고에 충실한 어떤 기능적인 삶에 충실한 모름지기 뭐뭐란 이런 기능적인 삶으로 살아야 돼라고 하는 그 규정을 딱 해놓으면은 어떤 발상이나 이런 생각들이 전환이나 창의적인 발상이 나오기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모름지기에 딱 규-, 규격에 딱 들어가 있기 때문에 모름지기 규격 밖으로 나와서 생각하기 굉장히 어려운 거거든요. 모름지기 주부란, 네, 네, 모름지기 남자란, 그래서 모름지기 남자란 하니까 모름지기 남자는 이러이러해야 돼. 그러면 이제 남자가 아닌 이 또 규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를 이렇게 가서 넘, 넘나들면서 하기 좀 어려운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두 번째로는, 근데 이건 좀 발상의 전환이 어렵다는 부분인 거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이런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요. 모름지기라는 게 일정한 이 규정이긴 한데 책임감을 가질 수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최소한의 선은 사람들이 누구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해야만 하는, 그래서 최소한의 것들, 최소한의 규정들, 이것들이 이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정적으로 보면은 발상의 규격 안에서 발상의 전환이 어렵고, 두 번째로 좀 좋은 점은 최소한의, 어, 이런 이제 선은 지켜야 되는 것들을 규정해 주는 것 때문에 요, 이건 굉장히 좋은 점이라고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모름지기라는 거를 가지고 모름지기가, 어, 이 오늘 복음과 어떻게 연결이 되느냐, 한번 이 모름지기를 놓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뭐 통째로 잘 읽으시면 되는데, 요한복음 이제 이십 장 십일 절을 한번 볼까요? 이십 장 십일 절을 보면은 마리아는 이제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었다. 이제 십일 절이죠. 울고 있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은 누가 저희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라고 이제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십오 절하고 십육 절을 보면은 어, 이 십일 절하고 십삼 절은 좀 반응이 좀 다, 이게 굉장히 슬픈 부분이죠. 근데 십오 번, 십오 절하고 십육 절에 보면은 이제 환희로 이제 바뀌게 되는 부분이에요. 여기 예수님께서 십육 절에 마리아야, 마리아가 돌아서서 히브리 말로 랍부니 하고 불렀다. 그러니까 십일 절하고 십삼 절, 십오 절, 십육 절은 좀 분위기가 다른데, 그럼 마리아 막달레나의 이러한 이제 십일 절, 십삼 절의 반응과 십오 절 이후에 그 후반부의 그 반응, 이 환희는 어디에서 왔을까? 근데 이 모름지기랑 한번 놓고 보면은, 그러니까 적어도 이제 이 예수님이라는 분이 마리아에게는, 마리아 막달레나에게는 사람을 그러니까 이 모름지기의 범주에 놓고 옴짝달싹 못하게 하지 않으셨던 분 것처럼 생각이 돼요. 그래서 마리아 막달레나가 오늘 나왔지만 중심이 되지만, 마리아 막달레나를 비롯해서 생전에 예수님을 만났던 이들은 이렇게 좀 모름지기의 답답함이나 모름지기의 부당한 구속에 있지 않고 모름지기 바깥에서 굉장히 좀 해방을 느낄 수 있었다고 봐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만나면은 그렇게 달려나가고 예수님을 모셔드리려고 했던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을 막, 막 답답한 사람이 집에 오면은 너무너무 시, 싫지 않으시겠어요? 예를 들면 제가 되게 답답한 사람인데 가정 방문을 가겠다고 한다면은 아, 얼마나 오는 것 자체로 답답하고 싫겠어요. 근데 하긴 해야 되니까 하는데, 근데 어, 저 사람이 오면 너무 좀 어, 좋아라고 생각하면 얼른 빨리 좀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거잖아요. 마찬가지죠. 마리아 막달레나나 아니면은 생전에 그 유대인들로부터 모름지기 규정 속에서 그렇게 막 했던 답답함이 있던 사람들은 예수님을 만나는 것 자체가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 복음을 놓고 보면 왜 나를 모름지기 율법학자 이렇게 해야 되고, 모름지기 병자들은 이렇게 해야 되고, 모름지기 죄인이란 이렇게 해야 되고, 니네들 죄인이랑 죄인의 범주에 딱 놓고 모름지기 여기에 속한 사람은 이렇게 해야 돼, 모름지기 그다음에 좀 밑에 하층에 있는 사람은 이렇게 해야 돼 라는 모름지기의 규정이 없었던 거죠. 모름지기 그러면은 그 베드로나 야고보, 요한, 안드레아 이 네 명의 어부들은 모름지기 어부란 물고기를 잡아야지, 모름지기 어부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어떻게 와갖고 사람들에게 설교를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할 수 있겠어요. 근데 그 규격 바깥에서 자꾸만 이제 그걸 끄집어내시는 작업들이 이 사람들의 굉장히 큰 해방이었던 거죠. 근데 이걸 가지고서 일 절을 한번 보시면, 이십 장 일 절을 보시면은 주간 첫날 이른 아침 아직도 어두울 때 마리아 막달레나가 무덤에 가서 보니 무덤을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그래서 그 여자는 시몬 베드로에게 그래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일 절에 보면 막았던 돌이 치워져 있었다. 근데 저는 이렇게 그냥 상징적으로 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모름지기 죽은 사람이란 어디에 있어야 돼요? 무덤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모름지기 죽은 사람의 시신, 시신은 절차에 따라서 이렇게 감싸지고 무덤에 이렇게 누여지고 모름지기 이게 이 무덤의 입구가 닫혀져 있어야 되는 건데 모름지기 규격 밖에 있어요. 예수님이 안 계신 거 아니에요? 예수님. 그러니까 예수님의 행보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부활하신 거잖아요. 그래서 부활은 뭐냐? 발상의 전환이다. 전 그렇게 봐요. 죽은 사람, 그러니까 이 우리 천주교 이 카톨릭의 가장 큰 신앙이 부활 신앙은 발상의 전환을 일으켜주는 신앙이에요. 죽은 사람은 무덤에 있어야 되고 죽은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러나 그렇지 않고 하느님께로 다시 가서 우리가 다시 살아난다라는 부활. 이거는 죽음이라고 우리가 가지고 있는 통념을 좀 규격, 통, 모름지기 죽음이라는 통념의 규격 바깥에 있는 발상의 전환인 거죠. 돌이 치워져 있었다라는 건 예수님의 모습과 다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십이 절에 보면은 또 이런 게 나오잖아요. 무덤에 무덤이 없었다. 말이 어, 일단 보고. 네, 십이 절도 이렇게 보면 예수님 무덤에 안 계셨던 거잖아요. 무덤에 없었, 안 계신 거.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 이 모름지기에서 벗어나 있는 모습이죠. 그 예수님의 모습을 십사 절에서 저희가 보게 돼요. 십사 절. 이렇게 이제 이 아직도 이제 모름지기에 있는 거예요. 마리아가 누가 주님을 꺼내갔습니다. 어, 어디에 모셨는지 모르겠습니다라고 하면서 죽은 사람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무덤에 있어야 되는데 모름지기 근데 모르겠습니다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이제 아직도 모름지기의 규격에 있는 거예요. 이 마리아는 죽음이라는 것 안에서. 근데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고 나서 뒤로 돌아선 마리아는 예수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다. 모름지기 죽은 사람의 규정에서 벗어난 예수님의 모습을 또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이게 예수님의 행보, 예수님의 복음을 통해서 보게 되는 예수님의 모습이 항상 이렇게 어떤 모름지기라는 규격 바깥에 계셔서 사람들이 이렇게 자유롭게 불러내시는 모습을 이 복음을 통해서 또 상징적으로 저희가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십팔 절에 보면은 또 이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마리아 막달레나는 제자들에게 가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 하면서 예수님께서 자기에게 하신 이 말씀을 전하였다. 즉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라는 말은 뭐냐 하면은 모름지기 죽은 사람이란 이라는 규정에서 벗어나신 예수님을 봤다라는 고백과 다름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복음을 통해서 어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라는 좀 규격에서 벗어난 예수님을 봤다라는 거는, 이 표현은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라는 표현은 여기 있지만 다른 복음 안에서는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라는 표현보다 다른 표현으로 제가 주님을 뵈었습니다라는 이 것과 같은 이 궤의 말씀들이 곳곳에서 발견되게 됩니다. 루카복음 칠 장 삼십사 절을 한번 볼까요? 루카복음 칠 장 삼십사 절. 이제 이 예수님께서는 바리사이하고 이제 식사를 하시는 삼십육 절부터 오십 절까지가 되겠는데요. 이제 삼십, 아, 예, 칠 장 삼십육 절부터 오십 절부터 볼게요. 여기 보면 이제 바리사이 중에 한 사람하고 식사를 하게 되는데, 그때 한 여인이 들어와서 예수님의 발에 입을 맞추고 향유를 뿌려줬습니다. 근데 그 모습을 봤더니 거기에 있던 사람들이 저 사람이 진짜 예언자라면 지금 자기에게 저렇게 하는 여인이 얼마나 죄 많은 사람인지 알았을 텐데, 곧 그 말은 저 사람은, 저 여자는 죄 많은 여자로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저 여자 접촉하면 안 되는데 라고 생각한 거예요. 근데 모름지기 정결한 유대인이란 이러이러한 죄인과는 접촉을 하면 안 되지 라고 하는 규격이 있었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그렇게 하지 않으셨죠. 그 여인이 하는 거를 그대로 다 받으셨어요. 여인이 이제 이 어, 사십사 절 후반부에 보면은 이 여자를 보아라. 내가 네 집에 들어왔을 때 너는 나에게 발을 씻을 물도 주지 않았다. 그러나 이 여자는 눈물로 내 발을 적시고 자기의 머리카락으로 닦아주었다. 그리고 이 여자는 내가 들어왔을 때부터 줄곧 내 발에 입을 맞추었다 라고 이제 말씀을 이렇게 하고 계시죠. 그러니까 이 이러이러한 게 해야, 저런 여인에게는 모름지기 이러이렇게 해야 된다라는 범주에서 벗어나서 사람을 만나신 거죠. 그러니까 이 여인이 눈물을 흘리고 머리카락을 닦아주고 입을 맞춘 이유는 뭐 여러 가지로 또 상징적으로 볼 수 있지만, 자기를 그런 규격의 바깥에서 자기의 진짜를 봐준 예수님의 모습에 대한 눈물일 거고, 거기에 대한 감사에 대한 발닦음이었을 거고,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모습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다음에 이제 요 윗부분을 보시면 칠 장 삼십사 절을 어떤 모습이냐면은, 저자는 마귀 들렸다 하고 너희는 말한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오 절이네요. 그런데 사람의 아들이 와서 먹고 마시자 보라, 저자는 먹보요 술꾼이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하고 너희는 말한다. 이 말은 곧 저 사람은 이 규격에 좀 벗어나서, 당신 이 규격을 자꾸 벗어나네, 벗어나지 마, 경고를 날리고 자꾸 벗어나니까 결국에는 붙잡아다가 누명을 씌워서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먹보요 술꾼이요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다. 그러니까 먹을 수 있어요. 그리고 술 마실 수 있는데 문제는 세리와 죄인들이라고 이렇게 범주화된 사람들과 만나서 먹고 만나서 마시는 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규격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을 만나면 만나서 먹는 거는 자제해야 되고 지양해야 돼야 된다라는 최소한의 어떤 범주, 규격이 여기에 있었던 거예요. 근데 예수님 그렇지 않으셨던 거죠. 이 사람들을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규격에서 벗어나 있어 지금 라고 하는 이제 이 나름 유대인들의 경고성 메시지라고 볼 수 있죠. 근데 예수님 이제 거기에서 벗어나 이제 계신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모름지기의 범주에서 좀 벗어나서 사람을 대하시는 모습. 그러니까 모름지기가 어, 어떤 발상의 전환을 어렵게 하고 그 너무 규격해서 답답하게 하는 것도 있지만, 두 번째로는 최소한 선일 수 있는데, 이런 모름지기라고 하는 규격에서, 규격, 이 좀 좋지 않은 규정에서 벗어나서 어, 이 본연의 사람의 그 본연의 모습과 대면하시는 모름지기라고 하는 규정에서 벗어난 예수님의 모습을 받고, 마리아 막달레나는 본인도 분명히 뭔가 쓰여져 있던 주홍글씨 낙인된 게 있을 거예요. 근데 그 규격에서 벗어나서 자신을 이렇게 대해주셨던 예수님을 이제 찾았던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울고 이렇게 간절하게 찾았던 모습들을 오늘 이제 이 복음을 통해서 볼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이제 살면서 너무 이제 모름지기, 어떤 뭐 여러 가지 조건이나 또 이런 것들 때문에 매몰돼서 사람에게 주눅들거나 상황에 위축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리고 또한 너무 모름지기라는 범주에 매몰돼서 어, 나 자신을 또 이렇게 지나치게 올가매는 것도 조심해야 되겠죠. 그러나 동시에 이제 모름지기의 규정이 있어야 하기도 하는 것 같아요. 최소한의 선, 최소한의 규정은 있어야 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를 좀 시작을 하시면서 모름지기의 규정이 좀 나를 너무 올가매었다면 좀 풀어주는 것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모름지기라는 최소한의 선과 규정이 나를 지켜주고 있음도 좀 기억하시는 것도 또 마찬가지로 균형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필요하신 것 같습니다. 올가매는 모름지기와 또 나를 지켜주는 모름지기 사이에서 현명한 선택을 하실 수 있는 지혜를 청하시면서 오늘 미사를 봉헌하도록 합시다.